입주권 양도소득세 과세 지금 확인하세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입주권 등 양도소득세는 과세 대상이 부동산에서 입주권으로, 입주권에서 다시 부동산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양도시기에 따라 과세 대상이 달라집니다. 입주권으로 양도할 때 유의할 점은, 실지거래가액으로 과세되며 부동산이 아니기 때문에 장기보유특별공제가 배제되고 조특법상 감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 시에는 일반주택과 다르게 입주권 특례 규정이 적용되며 다주택 중과 시에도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또한 1세대 2주택 중과세 적용 시 입주권 양도는 일반세율을 적용합니다. 입주권 등 양도소득세 과세는 양도시기에 따라 과세 대상이 변환되어 세금 부담 차이가 크게 발생하므로 입주권 등 양도 전 세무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재개발, 재건축 관련 양도소득세, 상속증여세, 가업승계 전문세무사, 세원세무법인 세무사 김상철입니다.